오늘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네, 오늘 어, 성도의 교통, 성도의 교통에 대하여 첫 번째 시간. 어, 그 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이십육 장 첫 번째 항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모든 성도들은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통해서 그의 은혜, 고난, 죽음, 부활, 그리고 영광 안에서 그와 교제한다. 그리고 성도들은 사랑으로 서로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각자에게 주어져 있는 은사와 은혜 안에서 교통한다. 그리고 서로서로 안팎으로 유익을 끼치도록 공적으로나 사적으로 여러 의무를 행해야 한다. 자, 금요일 아침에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조금씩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십육 장 성도의 교통에 대한 것이고요. 첫 번째 항목 진술입니다. 첫 번째 항목은 이제 전체적, 전체적인 진술, 예, 대략적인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요약으로 이제 교훈을, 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신자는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신자는, 성도는 예수님과 연합되어 예수님과 교제하는 사람입니다. 첫 번째 진술 문장이 그것을 그 교훈하고 있죠. 자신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모든 성도들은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통해서. 이 진술을 더 자세하게 보면 그 성도들은 자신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먼저 누구든지 예수님과 연합이 되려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어야 합니다. 어느 사람에게 믿음이 생기는 것은 성령께서 복음을 듣고 깨닫고 이해하고 신뢰하게 하는 것이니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과 연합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 말이랑 나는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습니다. 이건 같은 뜻이에요. 이걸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을 뿐입니다. 성경은 예수님과 믿는 신자와의 연합된 관계를 몸과 건물로 비유할 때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보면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라고 그랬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 예수님은 건물의 기초석, 모퉁이 돌이라고 하셨고 믿는 자들은 그 예수님과 연결된 성전 건물들, 성전 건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믿는 신자들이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다. 이것은 예수님과 영적이며 신비한 교제와 교통을 누리게 되었다. 이런 뜻이죠. 요한일서, 우리가 읽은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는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기독교 신앙생활은 오해, 오해를 감수하고 말씀드리면 기독교 신앙생활은 어, 무슨 위대한 업적을 남기려거나 무슨 봉사와 선교와 많은 일을 해내는데 우선순위가 있지 않습니다. 그럼 어, 뭐에 어디에 우선순위가 있습니까? 주님과 사귀는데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주님과 사귀는 것. 그게 기독교 신앙생활이에요. 어제 목요 성경공부반에서 욥기를 마쳤습니다. 욥기 마지막 장 사십이 장에는 욥이 이렇게 고백하는 어, 대목이 있습니다. 내가 전에는 주님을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는 눈으로 봅니다. 욥이 고난받기 전에는 하나님을 막연하게 대충 알았는데 고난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성장하니까 이제는 눈으로 봅니다. 더 선명하고 더 하나님을 잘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욥에게 고난을 주신 가장 우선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욥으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깊이 충분히 더 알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신자가 주님과 연합되어 사귐을 누리는 것들 중에는 주님으로부터 오직 은혜만 받는다고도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 보시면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은혜 그 위에 또 은혜. 이걸 좀 그림처럼 시청각 자료처럼 생각한다면 은혜를 일 층에 두었다면 이 층도 은혜, 삼 층도 은혜라는 거죠. 이전 과거에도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면 지금 그리고 이후로도 무엇만 주신다는 것입니까? 은혜만 주신다는 것입니다. 혹시 주님에게는 은혜가 마르거나 없어지거나 그 은혜의 물량 부족 사태가 벌어지는 일은 없습니까? 없습니다. 우리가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은혜를 받기 때문입니다. 주님에게는 은혜가 한량이 없습니다. 하늘나라 은혜의 창고에는 은혜라는 물건이 없어서 다 또다시 새로 만들거나 새로 찍어내는 일은 없습니다. 그것은 조금도 줄어들지 않, 않습니다. 복음서의 오병이어 사건처럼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듯 하나님의 은혜는 다함이 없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요, 신자는, 성도는 주님의 고난과 부활을 닮는 생활을 합니다. 성도는 주님의 고난과 부활을 닮는 신앙생활을 합니다. 첫 번째 진술 문장에서 모든 성도들은 그의 은혜, 고난, 죽음, 부활, 그리고 영광 안에서 그와 교제한다. 그 제가 보는 책 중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해설책 그 하나 있거든요. 그 미국 신학자 알씨 스프로울이 쓴 책인데요. 그분이 이, 이 부분 설명하면서 고난을 강조했더라고요. 고난.
성도들은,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뭐라 할까요? 이 본성, 본능적으로 형통하기를 바라죠. 성공, 번영, 영광을 바랍니다. 저도 그래요. 저도 제 인생이 행복하기를 바라고요. 제가 섬기는 교회가 교인들이 많이 모이길 바라고요. 새신자들이 좀 많아지길 바라고요. 뭐 최근에는, 뭐 최근이 아니죠. 오래전부터, 꽤 오래전부터 한국 교회 안에서 어린이, 청소년, 청년들이 떠난다는 말을 듣고 있잖아요. 젊은 세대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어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그 미국 신학자가 말하기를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인용하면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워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 이런 구절이죠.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 구절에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 남은 고난, 이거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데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이 뭐 뭔가 부족하거나 모자라기 때문에 신자들이 그 나머지를 채워야 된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은 대속 형벌로서 완전하고 충분하셨어요. 자, 그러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은 무슨 뜻입니까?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되기 전에, 주님 만나기 전에 교회를 핍박했잖아요. 그때 주님께서 바울을 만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왜 너는 교회를 핍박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왜 나를 핍박하느냐? 예수님은 교회를 자신과 예수님과 동일시 하셨어요. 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까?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는 주님의 몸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핍박을 받고 세상으로부터 성도들이 미움을 받고 고난을 받는다면 주님께서는 당신 자신께서 핍박을 받고 미움을 받고 고난을 받는다고 여기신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신자들도 성도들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자기 육체에 채우는 것입니다. 즉 주님과 연합된 신자들이 형통과 성공과 번영을 누리기도 하지만 더욱 자주 빈번하게 고난도 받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No cross, no crown 이란 말이 있죠. 십자가 없이 왕관 없다. 십자가 없이 영광의 면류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신자들은 이 땅에서 교회는, 성도들은 주님과 연합되어서 주님을 닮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어떤 과정 통해서요? 고난과 이제 그 영광을 닮아가는 거죠. 주님의 고난과 주님의 부활을 닮아가는 거죠. 세 번째 교훈은요. 성도들은 서로 연합되어 있어서, 성도들끼리 서로 연합되어 있어서 사랑의 의무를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머지 문장에서 진술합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사랑으로 서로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각자에게 주어져 있는 은사와 은혜 안에서 교통한다. 그리고 서로서로 안팎으로 유익을 끼치도록 공적으로나 사적으로 여러 의무를 행해야 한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서 성도들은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몸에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각 신자들은, 성도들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죠? 몸의 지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각자 어떤 사람은 눈, 코, 입, 팔, 다리 뭐 그런 역할을 하고 있죠. 서로 누가 낫냐 자랑할 필요가 없죠. 각 지체가 맡은 은사와 재능과 봉사와 의무를 다하여서 몸된 교회를 세우고 건강하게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 좌골신경통이 온 적이 있었거든요. 다리 하나를 거의 며칠간 못 움직였습니다. 침대에서 일어나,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요. 옷을 입으려고 하면 많은 시간이 걸렸고요. 많은 고통이 찾아왔고요. 저는 디스크인 줄 알았어요. 뭐 디스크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좌골신경통. 이 원인을 찾아보니 의자에 너무 오래 앉아서 뭐 책을 보고 뭐 작업하느라고 오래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적절하게 운동을 해 주었어야 되는 거죠. 식사도 체중 관리하면서 적절하게 관리를 해 주었어야 되는 거죠. 오래 앉아 있고 또 밥은 많이 먹고. 그러니까 아픈 곳은 몸의 한 군데인데 실은 원인들이 종합적으로 몸이 서로 서로 연결되어 있, 있는 거죠. 최근에는 제가 왼, 그 왼쪽 눈에 낭충이 있다는 진단받아서 사 주간 일주일에 한 번씩 병원에 가서 이 시안, 그러니까 눈을 씻는 그런, 그런, 어, 치료를 받았습니다. 의사가 말하더라고요. 눈을 무리하게 사용하지 마세요. 현대인들이 휴대폰 많이 보고 장시간 그 컴퓨터를 보고 있으니까 적절하게 눈을 쉬어줘야 된다는 거죠. 아는데 쉽지 않죠. 왜냐하면 늘 보고 있으니까. 마치 그와 같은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교회 공동체가 영적으로 건강하고 성숙하게 자라야 되는데 각 지체들이 주님과 연합되어 은혜를 받음으로 주어진 은사를 따라서 분량대로 역사할 때에, 분량대로 역사할 때에, 섬기고 봉사할 때에 교회가 건강하게 자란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신자들은 신앙의 의무들을 행할 수 있습니까? 로마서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보시면 바울은 로마 교회에게 은사를 나눠주어서 교회로 하여금 견고하고 그리고 피차 안위를 얻겠다 그래. 피차. 그러니까 성경을 가르치는 바울도 로마 교회 교인들이 은혜를 받는 모습 보면서 바울도 기뻐하고, 그리고 복음의 은혜를 배우는 로마 교회도 기뻐하고 서로 피차 간의 안위를 얻고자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일 절 십사 절 보시면 성도들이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라고 하고요. 게으른 자는 권계하고, 이제 권면하고 훈계하고, 그죠? 마음이 약한 자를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는 붙들어주고 모든 사람에게는 오래 참으라, 이런 구절이 있어요. 이런 신앙의 봉사와 행위들이 서로 간에 섬기는 의무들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보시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심으로 우리가 사랑을 알게 되었으니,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그 사랑을 보면서 우리들이 아, 사랑은 저렇게 하는구나, 사랑이 바로 저런 거구나, 이거를 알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형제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릴 각오와 태도가 되어 있다면 그 나머지 그보다 못한 것들 있잖아요. 그보다 못한 것들 할 수 있는 거죠. 내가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겠는데 세상 재물로 도와주지 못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얼마든지, 그죠? 음. 어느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세상 재물로 도와줄 마음이 없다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거하지 않은 거죠. 말로는, 입술로는 아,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형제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러고 있는데 내 지갑조차 열지 않는다. 내 호주머니를 열지 않는다. 이거는 사랑이 아닌 거죠. 그러므로 신자들은, 성도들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라. 그렇게 성경에 나와요. 요새 알고리즘에 의해서 그 기독교 문제들, 이단 문제들 영상을 뭐 보게 됩니다. 틈틈이 보게 됩니다. 어, 정말 그 기독교 언론 방송뿐만 아니라 이 세상 방송에서도 얼마나 기독교 문제들, 이 이단 문제들 이 고발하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단은 아닌데 기성교단에 속한 교회인데 그, 어, 그 교회 개혁 실천연대라는 곳에 그, 그러니까 기독교 언론 뭐 그런 것이죠. 예, 그곳에 찾아와서 상담하는 이제 성도들의 그런 사례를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브 방송이 있는데 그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어떤 교인이 상담 왔는데 자기 교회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설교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 어디 뭐 성가대 쪽에 설교하다가 이런 거죠. 성가대 쪽에 지금 미국 구일일 테러 사건 때 죽은 영혼들이 와서 서로 지금 얘기하고 있다. 그 유령을 본다는 거 아닙니까? 제가 그 미친 겁니다, 그거. 나는 그, 그, 그렇게 설교하는 사람이 목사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양복 입은 무당이에요. 양복 입은 무당. 무당 저리 가라죠. 어떻게 그런, 그런 설교를 하고 있습니까? 어느 기도원 원장은 병든 사람을 뭐 자기만이 고칠 수 있다 그러면서 그 부모에게 돈을 요구한다는 거죠. 헌금조로. 그 부모가 몇 천만 원 갖다 바쳤는데 자식은 병이 낫지 않고 죽어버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고발하고. 아직도 현대에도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사실에 놀랍습니다. 저는 그런 내용 들으면서 무엇을 다짐합니까? 교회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머리 되신 주님으로부터 진리를 공급받아서 교회가 견고하게 되는 것이 참된 교회고 그게 바른 목회 인 거예요. 그렇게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성도들이 서로 연합되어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와 은사를 따라서 의무를 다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유익한, 유익한 지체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교회가 교회다울 수 있도록 저희가 그 각자 주님으로부터 은혜와 은사를 받은 대로 의무를 다하는 봉사를 하는, 그리하여 주님을 더 알아가는 은혜 가운데 성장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